자, 최저시급 받고 1년 이상, 그러니까 좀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했죠. 왜 부자가 될 수 있냐? 자, 오늘은 좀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자극적인 주제를 제가 써놨는데 뭐라고 써있습니까? 최저시급을 받고 일할 수 있다면 부자가 될 수 있다. 여기에 되게 많은 것들이 저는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진짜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이거 왜 해야 되냐고 생각했냐면은 글로벌한 문제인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수많은 2030 세대들이 일을 안 한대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애들이든 뭐 해외에 있는 친구들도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포뮬리들 중에서도 일을 안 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쉬는 사람들의 마인드가 뭐냐? 왜 쉬냐? 왜 쉴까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저시급 받아서 뭐 해요? 그거 받아서 언제 부자 돼요? 그렇게 벌어서 어차피 집 못 사요. 내가 꼴랑 그거 벌려고 대학 나온 줄 알아요? 꼴랑 그런 일 하려고 카페 서빙이라든가 뭐 음식점 서빙이라든가 막노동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하려고 제가 대학 나온 줄 아세요? 공부 그렇게 한 줄 아세요? 제가 자격증 이렇게 딴 줄 아세요? 저 아닌데요. 저는 더 큰 꿈이 있어요. 큰 뭔가 비전이 있어요. 그래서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리고 마음 공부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마음 공부를 해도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아름다운 이미지, 반짝반짝 빛나는 이미지가 있어요. 돈 많이 벌고 풍요롭고 내가 원하는 일 하고 그 내가 꿈꾸는 그 어떤 이상이죠. 이상과 펼쳐지는 현실 사이의 갭이 너무 큰 거예요. 아, 현실은 너무 시궁창인 거야. 아니, 내가 원하는 이상은 내가 막 작곡도 하고 노래도 하고 책 글도 쓰고 내 글이 대박 나가고 책이 많이 팔려갖고 막 사인회도 나가고 그 인세로 먹고 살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현실은 내가 그냥 카페에서 일을 하고 막노동 뛰고 있고 이러니까 현타가 오는 거예요. 오늘 얘기 좀 민감할 수 있어서 좀 잘 들어보셔야 돼요. 끝까지 들어보셔야 될 거예요. 이들을 비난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넣을게요. 최저시급 받고 1년 이상이라고 할게요. 1년 이상 일할 수 있다면 부자가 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최저시급 받고 1년 이상 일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이 아니라 그냥 주관적인 생각을 이야기하는 건데, 어떤 사람이 최저시급을 받고 1년 이상 일할 수 있냐면은 이 최저시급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 아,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그 돈이 나에게 오는 것에도 감사하고 이 금액, 내가 받은 이 최저시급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이게 내가 뭐 6개월이든 1년이든 그 이상이든 하는 거지. 항상 이거 보면서 부족해, 이거 받아서 뭐해, 난 더 많이 받아야 돼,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오래 남아있지 못해요. 맞잖아요. 다른 데 갑니다. 무조건 다른 데 가요. 근데 다른 데 간다고 해서 뭐 많이 받는 일이 있냐? 그렇지도 않아요. 사실은 당장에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그렇게 큰 돈을 주는 데가 많냐? 많지 않아. 근데 계속 찾아 헤매니까 백수로 오래 살게 되는 거죠. 기적만 기다리고 있어요. 기적. 저도 그랬어요. 기적만 기다렸어요. 하루아침에 떼부자가 되는 상상을 정말 여러분보다 많이 했으면 많이 했지 적게 하진 않았을 겁니다. 제가 부자 되고 싶은 포뮬리들한테 항상 그렇게 말하죠. 알바부터 해라. 돈을 벌어라. 조금 벌어도 상관없다. 그게 한 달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30만 원이든 벌어라. 제발 벌어라. 돈을 한 푼도 안 버는 거랑 돈을 벌고 있는 거랑 너무 다르다. 왜냐면은 에너지의 관점에서 봐도 순환이잖아요. 순환.
나한테 돈이 한 푼도 안 들어오면서 풍요를 상상하는 거랑 돈이 들어오고 있고 이 풍요의 흐름과 에너지를 내가 허용하는 상태에서 그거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거랑 한 푼도 안 들어오고 있는데 그걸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거랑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일단은 벌어야지 더 큰 풍요로 나아갈 수 있어요. 작은 풍요를 허용하고 작은 풍요에 감사할 수 있을 때 더 큰 풍요도 와요. 근데 사람들은 큰 풍요만 원해요. 큰 돈만 원하는 거죠. 큰 돈만. 작은 돈을 감사할 줄 모르고 원하지 않는 사람은 큰 돈도 누리지 못해요. 왜냐면은 큰 돈이라는 것은 작은 돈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작은 돈은 멸시하고 피하고 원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당연하게 생각하거나 부족하다고만 말하면서 지내는 사람에게 더 큰 돈은 안 와요. 모든 시작은 작은 돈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었죠. 저는 월에 30만 원씩 벌고 일했다고. 30만 원에서 많이 벌면 50만 원. 요즘 포뮬리들은 200을 받으면서도 200이 적다고 말하는데 전 놀랍더라고요. 200이 적은가? 그러니까 물론 나간 돈이 많으니까 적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너무너무 풍요로울 것 같거든요. 200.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17가지 일을 해봤어요. 17가지 일. 직원이었던 것도 있고 알바였던 것도 있고 17가지 일을 해봤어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정말 많이 했었고 진짜 돈을 조금 받았던 것도 있고 거의 다 대부분 최저시급이었고, 근데 그때 돈이 너무 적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30만 원 받을 때도 적다는 생각해본 적 없어요. 왜냐면은 그게 저한테 너무 필요한 돈이었어요. 그 30만 원이 저한테 필요한 돈. 30만 원이면은 딱 필요한 돈을 낼 수 있었어. 뭐 카드값이라든지 그 핸드폰비라든지 뭐 그 정도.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 돈을 안 썼기 때문에 그 정도면 충분히 버틸 수 있었어요. 딱 필요한 돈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 그 와중에도 감사하다. 그러니까 일을 계속할 수 있죠. 그 돈 받고도. 그러면 생각한 거예요. 아, 이 내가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로도 이렇게 내가 생활을 하는데 100만 원을 벌면 얼마나 풍요로울까? 150만 원을 번다면 또 얼마나 풍요로울까? 그 당시에도 100만 원은 그렇게 누군가가 그렇게 크다고 말하는 돈이 아니었어요. 직장인들은 대부분 다 200 이상 벌었으니까 그 당시에도. 저는 기준이 낮은 거죠. 풍요의 기준이 낮아요. 풍요의 기준이 낮으니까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큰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어. 근데 요즘에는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큰 돈에도 감사한 줄 몰라요. 풍요로움을 못 느껴. 항상 모자라다고 해. 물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적인 현상들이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게 사회적으로 제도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현실이라는 거는 저도 너무 인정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나라에서 조금 제도적으로든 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나 이런 걸 조성을 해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얼마든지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현타도 느낄 수 있고 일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것도 이해를 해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모으면은 그리고 그냥 은행에 넣어놓으면은 부자가 되고 언젠간 내가 내 집을 가질 수 있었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내가 아무리 쎄 빠지게 일을 해도 내 집이 생긴다는 보장이 없고 은행에 넣어놓는다고 해서 그 돈이 막 목돈이 되거나 그러지 않고 그런 이제 현실이 되다 보니까 그냥 약간 그날 그날 살아간다거나 별로 이제 돈 떨어지면 잠깐 일을 한다거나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걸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알겠어요. 이해해요. 그게 여러분들 잘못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 나라가 하는 꼴이 마음에 안 들어 한다고 해서 그 나라를 지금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가 바뀌어야 돼! 네 잘못이야! 맞지만 우리가 말한다고 해서 갑자기 나라가 바뀌진 않아요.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죠? 그럴 때 바꿀 수 있는 거는 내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 나라를 바꿀 수 없어도 내 마음 바꿀 수 있어. 이런 현실 속에서도. 나라가 이렇게 하니까 나는 계속 가난해야 돼. 나는 계속해서 미래 없이 살아야 돼. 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현실 속에서도 내 미래를 선택하는 힘이 나에게 있다면서요. 그걸 왜 자꾸 잊어버리냐 그거예요. 근데 그 시작점이 뭐라고 했어요? 나에게 주어지는 것들에 감사하기였잖아요. 감사하기. 누군가를 원망하고 비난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럴 수 있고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거기에만 있으면 달라질 것도 없다 이거죠. 여러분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움직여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의식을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무 오랫동안 쉬었어. 너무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런 분들 있다면은 이 방송 보다가 그래 좀 한번 움직여볼까? 내가 생각을 좀 바꿔볼까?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죠. 이거 되게 많은 게 포함됐다고 했는데 더 많은 게 포함됐습니다. 자, 최저시급 받고 1년 이상, 그러니까 좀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했죠. 왜 부자가 될 수 있냐? 내가 최저시급을 보통 받고 일을 오랫동안 할 수 있다는 것은, 아, 나는 앞으로 평생 최저시급만 받고 일을 해야겠다, 이런 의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내가 꿈꾸고 있는 이상이 있는 거예요. 꿈이 있고요, 비전이 있어요. 내 눈앞에 있는 최저시급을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30만원에서 50만원 벌면서 버틸 수 있었던 게 그 30만원, 50만원으로 평생 살 생각 전혀 없었거든요. 내가 당장에 5년이든 10년이든 돈 못 벌어도 괜찮아. 하지만 난 미래를 위해서 달려갈 거야. 최소한의 돈들을 벌면서 나는 미래를 위해서 나는 얼마든지 그 돈들을 투자할 것이고 얼마든지 나를 위해서 그 시간들을 할애할 거야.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는 꿈과 비전이 있는 거야. 알바한다고 해서 내 마음이 알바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은 단 한순간도 그 알바에 머문 적이 없어요. 내가 이 알바하다 죽겠구나, 한 번도 생각한 적 없어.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니까 지금 나에게 주어지는 그 최저시급 얼마나 감사해요. 나한테 필요한 돈인데. 그 돈이 나한테 너무 큰 돈이라서 풍요로운 게 아니라 지나가는 과정 중에 필요한 돈이 나에게 주어지니까 너무 감사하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나는 이걸 지나서 또 다른 스테이지로 또 다른 장으로 넘어갈 거야 라는 마음은 항상 있었던 거예요. 항상. 내 꿈이 실현이 안 됐을 때도, 계속해서 몇 년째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을 때도, 그냥 단순히 알바만 하고 있을 때도, 그래서 엄마 아빠가 막 손가락질하고 나가라고 하고 막 네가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냐고 막 집에서 나가라고 쫓아내려고 하실 때도 제 마음속에선 단 한 번도 난 이렇게 살다가 가지 않을 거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어떻게든 난 잘 될 거야. 알바하다 끝날 인생이 아니야, 내 인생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누가 뭐라고 해도 설사 내가 원하는 만큼 막 빠르게 결과가 드러나지 않아도 결국 잘 될 거야. 그러니까 누가 손가락질하고 누가 비난해도 그 비난 다 참아가면서 무릎 꿇어가면서 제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저를 믿어주세요. 자존심 다 구겨가면서, 자존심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거예요. 왜? 내 안에 꿈이 있으니까, 비전이 있으니까, 그게 정말로 가볍지 않으니까. 근데 지금 당장 안 돼서 너무 답답하긴 하지만 나는 그 꿈을 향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저시급 받고 일할 수 있는 거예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첫 걸음은 돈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목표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단은 내가 경험을 쌓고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올리고 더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딜 가든 간에 이 직군에서 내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죠. 정말 가치 있는 사람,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최저시급을 받거나 그래도 상관없어요. 정말 조금 받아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 되죠? 주지 말라고 해도 돈을 줄 겁니다. 너무 내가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너무 일을 잘하고 있어.
주지 말라고 해도 줄 거고, 아니 안 줘요, 안 줘. 그래서 내가 이제 딴 데 가야겠다 하면은 막 어떻게든 잡으러 갈 거예요. 어떻게든. 그리고 어딜 가나 사랑받을 거고 어디 가나 환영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목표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의 성장이 목표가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분야에서 성장, 뭔가를 더 배워가고 달라지고 체험하고 체득하고 의식이 넓어지고 확장되고 그런 것들이 목표가 됐으면 좋겠어요. 당장에 2030이라면 더더군다나 더. 지금은 배우고 성장할 때지 수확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자영업자 뭐 사장님들 모두가 잘했다도 아니고 취준생들이 다 잘못했다 이것도 아니에요. 둘 다의 입장에서 다 생각해보시고 내 의식을 한번 바꿔보기도 하고 생각을 바꿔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봐라. 그러면서 상생을 늘 생각했으면 좋겠다. 자영업자 사장님들도 취업하는 알바생이라든가 월급 받는 어떤 직원들의 어떤 처우들도 생각하고 더 챙겨주고, 알바생들도 단순히 내가 버는 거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도움이 되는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서로서로 좀 상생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상생. 어느 한 군데 치우치는 게 아니라 상생. 내 꿈을 향한 길이 첫걸음부터 빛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첫걸음은 진흙탕이고 가시밭길이고 정말 걷기 싫은 시궁창 길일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맨 처음에 걷는 길은 그 길을 조금 걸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정말로 시궁창이기만 한가? 내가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시궁창이 아니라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즐거울 수도 있고 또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그 작은 걸음에서 펼쳐질 수도 있고요. 그런 이야기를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지금 현 시국에 더더군다나 더 기적을 바라는 사람들이 제일 많은 이곳에서 현실을 기반으로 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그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체험해 봤을 때는 기적만 바라는 사람한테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기적만 바라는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건강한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 공부가 많이 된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막 진짜 막 드라마틱한 어마어마한 기적이 생기는 경우를 아직까지 못 봤어요. 생길 수 있지만 아직까지 못 봤어요. 제가 수천 명의 패밀리들을 오프라인에서 만나고 했지만서도 못 봤어 아직까지는. 근데 작은 현실들을 기꺼이 내가 선택하고 걸어가고 감수하고 그러면서 내가 꿈을 꾸고 비전을 내가 마음속에 딱 품고 내가 현실 속에서 그 내 상상을 마음으로 느끼고 했을 때는 되게 빠른 속도로 좋아지는 걸 저는 또 많이 봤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되게 사소한 작은 걸음들을 쌓아가면서, 근데 마음속에는 똑같이 걷더라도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뭔가 꿈과 비전이 있는 거야. 난 이걸 할 거야, 저걸 할 거야. 내가 지금 노가다판에 있어도 나는 그림을 그릴 거고, 난 노래를 할 거고, 난 내가 원했던 꿈, 나는 글을 쓸 거야. 최고의 작가가 될 거야. 내가 꿈꿔왔던 그 초심, 내 그 꿈 이뤄낼 거야. 할 수 있어. 해보자. 그렇게 걷던 사람들이 잘 되는 경우는 많이 봤어요. 본인 생각보다 조금 더 걸리는 경우는 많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뤄요. 결국에는 그들은. 그렇게 해서 슈카님 언제 이뤄요? 하는 사람들은 5년이 지나도 제자리에 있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면 되겠지. 왜 묵직하게 우직하게 걷던 분들은 생각보다 빨리 이룬다니까요. 하루아침 아니어도 적어도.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죠.